이걸 안 하면 반드시 병원 침대가 기다립니다. 이 영상을 두 번 터치하시면 온 가족의 행복과 건강이 찾아옵니다. 40대 중반 회사원 김철수 씨는 아침마다 피곤했다. 계단을 오르기만 해도 숨이 찼고 어느 날은 장바구니 하나 들다가 허리를 삐끗했다. 병원에서는 이렇게 말했다. 근육이 없으세요? 이대로 가면 낙상 위험도 높아져요. 근력은 단순한 근육 자랑이 아니다. 우리 몸의 기초대사량을 지키고 혈당과 지방을 조절하며 심지어 뇌 건강, 기억력, 치매 예방까지 책임지는 생명줄이다. 근육이 빠지면 지방이 찬다. 근육이 없으면 면역도 무너진다. 당뇨, 고혈압, 심장병 다 그 시작은 근육 부족. 하지만 희망은 있다. 일주일에 딱 두세 번 30분씩만 근력 운동을 해보자. 스쿼트, 플랭크, 가벼운 아령 운동이면 충분하다. 김철수 씨도 3개월 후 허리가 안 아프고 얼굴빛도 달라졌다. 무거운 건 삶이지 장바구니가 아니다. 근육은 나이보다 빠르게 늙는다. 근력운동은 건강 수명 연장의 유일한 투자다. 지금부터라도 시작해보세요. 때를 놓치면 안 되는 건 돈보다 건강이 먼저입니다. 항상 명심하세요.